중국 무비자 여행 가는 기간 동안 칭다오에 다녀왔습니다. 칭다오에서 한국 사람들이 가는 비슷한 코스들, 그리고 처음 가본 식당들을 들러보았습니다. 공항에서 디디를 불러 곧장 호텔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요, 차도에서 맨몸으로 좌회전하는 사람이 있다.
좌회전 신호를.
아, 좌회전 지도 받으려고 저기 서 있는 거야?
네, 숙소는 더 웨스틴 칭다오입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야. 오성급 호텔 처음 온 바보들이에요. <laughs> 오, 뭔가 view도 있나? 지금 view는 옆집 view. <laughs> 오, 아니 여기 너무 <laughs> 이거 너무하지 않아?
아니, 아니.
이거 너무 옆집 view인데 이거? 오, 깨끗하고 좋다. 욕조도 있어. 우와. 오, 샤워룸도 아예 반으로 돼 있고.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요. 어, 와인도 있네? 아니, 콘돔도 있어. 아니, 이게 뭐야? 오, 와인잔 있다. 오. 조심, 조심. 이거 다 거식이지? 그럼 이거 비밀번호 알려주는 거야?
호텔 일 층에는 무인 택배함처럼 배달 음식을 받아주는 보관함이 있습니다.
그냥 여는 거야?
네, 식사를 하러 완샹청으로 이동합니다.
어.
웨스틴 호텔에서 길 하나 건너면 바로
저거야.
아, 그래.
완샹청입니다.
진짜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믹스몰이네. 와, 좋다.
이거
아니, 저 선생님들 <laughs> 행인이 먼저 아닌가요, 보통?
다들 알아서 하지. 굳이 비유하면 서울 놀러 와서 스타필드 가는 거잖아 지금.
응. 근데 그렇다고 하기엔 칭다오 온 사람들이 무조건 다 여기서 와이포지아나 루이를 가잖아.
무조건 스타필드 가서 온더보더 먹거나 그런 거지.
에이, 아니지. 오백십이, 여기네.
어.
오, 여기는 사람이 좀 있네. 패션, taste, 레스토랑.
쉬는 시간
아, 몇 시까지?
네 시.
네 시까지?
음료를 레몬 콜라를 주문했는데 콜라에 레몬 넣은 맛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추천받은 농어의 마늘탕입니다. 개인적으로 카오이를 다여섯 번 먹어봤는데 마늘 때문인지 가장 한국의 탕 같은 맛이었습니다. 카오이 자체가 기름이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레몬 콜라를 비롯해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사이드를 시켰습니다. 오이탕탕이와 량피입니다. 량피는 제 기대보다 상큼한 부분이 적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나중에 오이탕탕이에 량피를 섞어서 먹기도 했는데 뭐 생각보다 조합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출출하실 테니 국물 한 입 하십시오.
느낌이.
평소에 카오위를 먹을 때 메콩어를 먹다가 처음으로 농어를 먹어봤는데 확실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메콩어는 생선이 기름지고 좀 물컹한 느낌인 반면 루위에서 먹은 농어는 살이 단단하고 생선 구이를 먹을 때의 느낌과 비슷했습니다. 가게 이름인 루어가 농어를 뜻하는 만큼 여기 오셔서 농어 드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개인적으로 카오위에는 메콩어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내부 장소가 생각보다 넓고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위생에 신경 쓰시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
줄여주시면
저희가 시킨 마늘탕도 나쁘지 않았고 주변 현지인분들도 다양하게 드실 만큼 맛이 나쁘지 않습니다.
뭐가
칭다오 특인지 모르겠지만 음식 가격이 저렴합니다. 정말 실컷 시키고 남기셔도 지갑은 안심해도 됩니다. 중국 음식이 처음이신 분들이 카오위라는 음식을 접하기 좋은 곳이라 생각합니다.
농어는 그 토마토랑 먹었는데 차이가 뭔지 알겠어.
근데 그렇다고 굳이 마늘탕을 시킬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토마토탕, 고추탕 뭐 다양하게 있으니 기존에 있는 한국인 리뷰에 호들갑 떨지 않고 소신껏 주문하셔도 됩니다.
이게 농어가 좀 더 아,
이미 중국 음식에 좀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맛이 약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여기 반찬이랑 기름이 되게
특히 저에게 마늘탕은 익숙한 카오위보다는 한국 찜 요리에 가깝게 느껴졌습니다.
지방 먹는 느낌이 좀 있다면 그 생선 살이 정말 딱 구이 먹는 느낌이 확 들었어.
다른 단점은 딱히 없습니다. 막 와 대존맛 미쳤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지만 근데 서비스도 그렇고 여행기간 동안 두 번 방문해도 나쁘지 않을 곳이라 생각합니다.
어, 나
루위에서 카오위를 먹고 완샹청을 구경하던 중 위층의 다오장자에서 말린 고기를 구입했습니다. 이 말린 고기는 칭다오 여행 다니시다 보면 종종 보실 수 있는데 이곳이 가장 깔끔해 보였습니다. 가게 앞에서 샘플을 나눠주니 맛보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숙소에서 맥주와 함께 먹을 심산으로 삼겹살을 구입했습니다. 가게에서 바로 담아준 방식이다 보니 며칠 지나면 눅눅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가볍게 하가오, 샤오롱바오, 정젠바오를 배달해 먹었습니다. 나쁘진 않았지만 기대가 너무 컸던 모양입니다. 오사공원을 먼저 구경하고자 나왔습니다.
눈치 좀.
어, 딱히 잡으신 물고기는 안 보이는구만.
유튜버들이 물어보잖아. 잡혀요? 잡히니까 여기 있겠지? 그래서 <laughs> 잡았어요? 아직 못 잡았어.
짧게 구경하고 칭다오 맥주박물관으로 직행했습니다. 밖에서 큐알코드와 메뉴가 있지만 어차피 한국인은 안에서 여권을 확인해야 하고 문 안에 디스플레이에서 한국어 메뉴가 나오기 때문에 밖에서 괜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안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청도 가서 온 데 중에 제일 길어.
오, 우와, 나 아까 사진 좀 찍어줄게. 안 찍고 있잖니.
고프로가 처음이라 내부를 안 찍고 돌아다녔습니다.
어, 이게 뭐야?
그,
내부가 깔끔하고 뭐 생각보다 재밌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어?
관람 후반부에는 실제 칭다오 맥주가 패키징되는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 설비에서 오줌을 도대체 어떻게 놓는다는 거야?
어케 넌노.
어떻게
따종댐핑에서 현지인들의 후기가 나쁘지 않았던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종종 현지 가게들을 보면 저렇게 식기구들이 비닐에 패킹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쳐 버리면 되잖아.
뭐 헬스장 운동복처럼 가게에서 직접 설거지를 하지 않고 외부 업체에서 관리해주는 시스템인데 식기에 남아있는
이거 깨진 거 주워 보니까 안 쓴다고.
예.
석회나 이물질을 닦기 위해서 뜨거운 물을 함께 줍니다.
예, 추워서 헹군 다음에
뜨거운 물을 드셔도 되긴 하겠지만 칭다오엔 맥주가 많으니 식기 닦는 용도로만 사용했습니다.
물, 물 엄청 한가득
어떻게 해야 돼?
썩 썰어졌어. 예.
냅다 그냥. 냅다.
네, 주문한 원장 맥주가 먼저 나오고 바지락도 곧이어 나왔습니다. 바지락은 보이시는 것보다 조금 더 맛있습니다. 바지락 알알이 굉장히 크고 짭짤하고 마늘향이 배어 있어서 맥주 안주로 좋았습니다.
이거 물 여기다 버리는 거 아니야?
같이 간 일행은 한국에서 바지락 칼국수에 바지락도 안 먹을 만큼 딱히 조개류를 좋아하지 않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나 이거, 나 이렇게 큰 바지락 처음 봐. 이게 한동안 나 쪼그라든 바지락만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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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나쁘지 않아.
완전 주시해, 주시. 내가 조개를 진짜 싫어하는 게 우리나라는 조개 그대로의 맛을 즐기잖아. 음.
이게 공심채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풀떼기가 뭐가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잖니.
양꼬치도 각자 한 꼬치씩만 주문했는데 한국에서도 이렇게 하나씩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다음은 어만두입니다.
모르긴 해.
각 색깔별로 맛이 다른데 부족한 중국어로는 각 내용물이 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게 사십팔 위안이었잖아.
간장에 마늘이 듬뿍 들어가 함께 찍어 먹는데 어만두는 생선 살 냄새가 좀 있어서 자칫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뭐 기대하고 먹기보다는 경험 삼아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가 널찍하고 맥주박물관 바로 근처에 있어서 동선상 나쁘지 않았습니다. 바지락이 맛있습니다. 모래가 씹힌 적도 없고 맥주를 안 시키기 어려운 구성입니다. 메뉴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중국 음식점 공통사항이지만 여러 명이 함께 한다면 다양하게 맛보기 좋을 곳입니다. 칭다오에 가게 되면 맥주 공장을 안 갈 수 없다 보니 근처에서 식사나 맥주 한잔 할 때 믿고 가기 좋은 곳입니다. 칭다오의 꼬치거리를 잠깐 들렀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겨울 낮의 꼬치거리는 한산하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뭐야, 왜.
어휴.
와, 근데 요런 분위기나 감성은 진짜 끝내준다.
어. 이쁘긴 했다.
어.
해질녘쯤 간식거리 파는 곳을 찾아 카오렁면을 먹어보았습니다. 대림에서 파는 맵고 짭짤한 카오렁면을 기대한 일행이었지만
이거 약간 얘네 매운 거 못 먹잖아. 그래서 그런가 봐. 안 매운데?
그지?
그나마 넣어달라 한 게 이거잖아.
응. 더 달달하고
이곳 카오롱면은 맵지 않고 달달하게 느껴졌습니다.
응.
새콤하고.
단맛이 좀, 어, 그냥
응, 응, 응.
다음은 일행이 조은희 채널에서 찾고 먹고 싶어 했던 음식입니다.
약간 이게 더 국물 같다 그래야 되나?
바오두라는 음식인데 마장 소스에 천엽 등을 넣고 버무린 음식이라고 합니다.
응. 난 살짝 비빔면 느낌을 생각했는데.
응.
일행이 기대한 음식은 약간 마라빤처럼 꾸덕하고 고소함이 강한 걸 기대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묽고 가벼운 맛이었습니다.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내가 이해한 넙죽이의 기대한 그거는 그 마라빵 같은.
천엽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응, 맞아, 맞아. 근데 뭐 맛은 없진 않아.
뭐 먹은 거야? 뭘?
<laughs> 미안해, 못 먹겠어.
음,
맛이 없어서 못 먹겠어.
음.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마지막으로 완샹청의 와이포지아에 왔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들에게 와이포지아를 크고 깔끔한 중국식 김밥 천국이라고 설명합니다. 완두콩 스프입니다. 우라늄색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는 와이포지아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고소한 맛이야.
이런 콩 특유의 달달한 맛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같이 가는 한국 사람들이 실망하지 않는 에피타이저입니다. 음료로 수박 주스를 주문했는데 정말 생 수박을 갈아 넣은 맛이었습니다.
这个的时候这个
수박 식이섬유가 살아있으니 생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
아, 아. 이거 위에
와이포지아에서 샤오롱바오, 마파두부, 새우 마늘 볶음을 주문했습니다.
음,
세 메뉴 모두 중국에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음식입니다.
그 아까 우리 그 점심에 먹은 거에 새우 버전.
아까 냅킨 거기에 메뉴에 있더라고.
이 대목에서 승우 아빠의 메뉴 개발 철학이 생각났습니다. 고수 모히또를 주문하는 사람들은 이미 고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시키기 때문에 기대치 이상의 고수를 넣어야 만족한다.
근데 하루 어,
일반인들
아니,
딱 두부랑 때깔 보면 맞는 것 같은데.
만족시킨다고 고수를 좀만 넣으면 일반인들은 고수 들어서 싫어하고 고수 매니아들은 고수가 적다고 싫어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것도 슴슴해.
중국에서 일 년 반을 살아보고 이후에도 중국 음식을 좋아하는 저는 이제 더 이상 와이포지아에서 만족할 수 없는 몸뚱이가 되어버린 건 아닌가 슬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여기 음식이 더 맛있어. 상하이에서
가게가 깔끔하고 넓습니다. 여럿이 방문해도 분명 자리가 있을 겁니다. 한국의 김밥 천국처럼 다양한 메뉴가 있고 저렴합니다.
진짜 짭조름.
중국 음식 중 궁금한 음식이 있다면 와이포지아에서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중국해장은 그래서 맛있는 거야. 중국해장.
하지만 한국의 김밥 천국처럼 어떤 음식 하나가 대단히 훌륭하진 않습니다.
아,
아, 이런 맛이구나 정도로 느껴보시기 적당합니다. 어느 지역을 여행하시더라도 와이포지아는 있을 테니 시간 날 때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더 매웠어.
나오는 길에 완샹청에서 유명하다는 어만두집 앞을 지나게 되었는데 어만두집엔 사람이 없고 바로 옆에 훠궈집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요,
중국 친구들이 한국에 오면 항상 명동, 홍대, 강남을 가는 것처럼 약간 우리도 현지인들은 가지 않는 한국인만의 관광지를 돌고
이거를 봐. 아무도 안 봐.
아, 여기 연결돼서 아, 저쪽이랑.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된 대목입니다.
다음날 점심으로 샹이거에 방문했습니다. 두 명이서 에이세트를 시켰는데 양이 많진 않지만 맛보기에 적당한 양이었습니다. 저 양념이 붙은 오리뼈 부분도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약 오전 열한 시 반쯤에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리고 들어왔는데 저희 뒤에 웨이팅 네 팀이 더 붙었습니다. 한국인, 중국인 모두에게 인기가 좋으니 일찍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렴하게 베이징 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향신료 냄새가 거의 없고 고소하게 즐기실 수 있어서 중국 입문자들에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적당한 양을 드실 수 있습니다. 중국 음식은 메뉴 하나당 양이 많아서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양이 적다는 것이 강점으로 느껴집니다. 근데 가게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저희 옆에 사 인 손님이 오셨는데 테이블 두 개를 붙여서 근데 가게 내부가 좁아졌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협소하고 웨이팅 하시는 분들과 스몰 토크도 가능한 정도이니 사람 냄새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이지만 엄청난 임팩트를 남길 수 없는 메뉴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시고 새로운 음식을 체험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떠셨죠?
아, 저는 나는 진짜 한번 경험해보는 거 추천.
응. 치치.
응, 되게 시스템도 단순하고 해서 아무나 와서 정말 먹기 편하고 그리고 먹어보는 것도 재밌고 사실 카오야는 비싸니까 두 분이서는 그냥 에이세트 정도로 해서 먹고 또 한 끼를 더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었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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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양이었지 않나.
음, 근데 나는 나는 이제 마라걸로 써.
응. 우리 옆자리 한국 분도
옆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나는 근데 안 먹진 않아. 한 번씩은 먹어보는데 이러면 아 내가 훈제오리를 좋아해서 많이 기대했는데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어 먹어는 보는데 그렇진 않아.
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coughs>
하도 그 엄청 맛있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더 기대한 면도 있고.
호들갑을 호들갑을 떨어갖고.
마라걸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근처의 마오차이 집에서 이 차를 가졌습니다. 마오차이는 마라탕과 마라샹궈 사이의 볶음 정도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밥과 함께 먹는 매운 음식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맛있는 마라샹궈를 먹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부른 배를 달래보고자 칭다오 카페거리에 있는 찻집에 왔습니다. 따종댐핑에서 미리 백삼십이 위안짜리 이 인 세트를 예약하고 왔는데 상품에 따라 별도 룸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차를 선택하면 직원분이 직접 차를 따라주십니다. 직접 차를 따라주는 과정을 보는 경험은 특이했습니다. 다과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다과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코코넛 맛 과자와 생대추가 나왔습니다. 아까 차를 따라주시던 분이 따종댐핑 리뷰를 부탁하셨습니다. 알겠다고 하고 얼타고 있으니 제가 잘 못 쓸 걸 감지하고 직접 리뷰를 작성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여행 다니시다 보면 계속 이동하고 먹고 하느라 지칠 수 있는데 카페에서 시간 보내듯이 이런 찻집에서 잠시 쉬면서 이야기 나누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차 문화에 익숙하지 않고 워낙 칭다오 물가가 저렴하다 보니 이 금액 내고 차 마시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여행할 때 이런 휴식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싶었습니다. 내부가 쾌적하고 깔끔합니다. 종류별 차와 다과들로 속을 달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 나누기 좋아서 카페 대신에 가시면 좋습니다. 다소 금액이 있습니다. 이 돈 내고 차 마시는 게 맞나 싶을 수 있지만 눈 한번 감으시면 좋습니다. 리뷰에 오차가 있습니다. 제가 남긴 리뷰에 제 생각이 담겨있지 않아서 이런 유사 리뷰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타이동 야시장입니다. 이것저것 먹어보자 하고 갔는데 막상 날씨가 추우니 손이 가는 게 없었습니다.
아, 근데 막상 추우니까 차가운 거 먹으려니까 엄두가 안 나네?
어. 그러니까.
여러 가게를 돌던 중 손님이 많은 가게에 구인 공고가 붙어 있었습니다. 주방 이모님을 구하는 공고인데 주 육 일 동안 하루 열 시간씩 근무해야 만근 포함해서 월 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여행하는 며칠 동안 누렸던 저렴하고 호화스러운 일상들이 이런 부분들의 노고에서 온다고 생각하니 또 뭔가 생각도 많아지고 싱숭생숭해지는 현실을 보여주는 부분이라 생각했습니다. 돌아온 날 하이디라오가 있는 건물 위에 있는 청두 음식점을 찾았습니다. 한국에서 알아보고 간 곳들 중 루위 말고는 아쉬운 점들이 많아서 그냥 느낌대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와이포지아에서 먹은 마파두부가 아쉽다는 저의 평가를 그대로 지지해주는 마파두부였습니다. 몸에 해로울 것 같은 색감이 나와야 청두 음식입니다. 대단히 맵진 않고 제 기준으로는 고소한 맛은 조금 적고 고추 기름기가 꽤나 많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다음은 생선 요리입니다. 중국 생선 요리가 한 마리 통으로 나오는 비주얼에 거부감이 들 수 있는데 이 요리는 손질도 되어 있고 은근히 중국에서 야채 먹기가 쉽지 않은데 식이섬유들이 넉넉히 들어있습니다. 적당히 매콤한 생선 볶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같이 먹을 베이컨 볶음밥입니다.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이런 볶음밥을 먹고 싶습니다. 베이컨, 밥을 넣고 볶아진 밥에 농축된 간장 같은 소스를 넣고 비빈 겁니다. 좀 달달하고 밥이 말 그대로 볶아진 밥이라 아주 고슬고슬하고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썰라펀입니다. 한국에서 먹던 썰라펀보다 조금 더 시큼한 향이 강했습니다. 일행이 아주 좋아했습니다. 중국에서 친구들이 한국에 오면 항상 명동, 강남, 홍대에 갑니다. 제가 한국 사람들은 명동 안 간다고 안타까워하면 그냥 명동이 제일 편하고 볼 거 많고 좋다고 하더군요. 관광지 찾아다니는 우리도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전조사는 조금만 하고 현지에서 직접 겪으면서 여행하는 게 좋겠다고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청도는 저는 좀 아쉬웠습니다. 약간 하남시로 여행 간 느낌이 아닐까 싶었지만 뭐 아무래도 한국과 가장 가깝다는 이점이 있는 여행인 것 같습니다.
어, 맨날 밥 세트가 있잖아. 그렇지, 세트가. 아니, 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아까 전 그 모습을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영상에서는 또 안 담겨.
어.
왜냐면 멀리서 보면 이게 멋있어 보이거든? 근데 가까이서 보면 진짜 볼품없는 거야, 완전.